불교를 좋아하는 청년 홍사훈.
박유진!
전혜정입니다.
대불련이 학교에 있는 불교 동아리가 연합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모든 대학교에 불교 동아리가 있나요?
없는 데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100여 개가 넘는 많은 대학교들의 이제 불교 200개 진짜 진짜 많았어요.
거의 200개.
근데 요새는 이제 실제로 대학교가 폐교되는 것처럼 이제 종교 동아리도 많이 줄어들기도 했고 하면서 저희 대불련 불교 동아리도 서서히 좀 줄어들어요.
그 학교에서 불교 동아리는 만들 수 있는데 꼭 여기 대불련에 소속이 되어야 되나요?
네. 안 그런 데도 있기는 한데요. 웬만하면 근데 대불련이 워낙 해주고 있는 저희가 지원하는 것들이 많으니까 연락 오기도 하고 아니면 저희가 먼저 연락하기도 하고 해서 같이 연합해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학교에서도 약간 같은 상간에 동종업종 금지하듯이 불교 동아리 하나 있으면 불교 동아리 하나를 더 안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죠. 새로 만들어지면 거의 저희한테 연락이.
뭐 기독교 대학교에 불교 동아리가 있을 수 학교에서 뭐 막는다거나 그런 건 없을까요?
근데 뭔가 그런 건 이제 연세대나 이화여대나 서울여대 같이 이제 학교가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해서 생긴 학교에 있는 불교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좀 이목을 끌기는 해요. 필수 교양으로 이제 뭐 채플을 듣기도 하거나 뭐 그러는데, 그런 학교에서 이제 동아리 박람회 부스에서 목탁 치고 있고 막 반야심경 외우고 있고 이러고 있으면 학생들이 지나가다가 쟤는 뭐야?
채플.
이러고 다 쳐다보긴 하는데, 그래도 그런 데가 안 되는 편은 아니에요. 막상 또 가서 보면 그런데도 막 몇십 명씩 있기도 하고.
가톨릭대 불교 학생회도 네, 있었고요.
그렇지.
학생들이 들어오면 이제 동아리 모집을 하잖아요. 그때 불교 동아리의 장점은 이거다.
저희 지도법사 스님께서 연애 상담을 해주셨거든요. 이제 학생들이 막 스님 저 너무 막 남자친구랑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스님께서 아 그것도 다 사람 관계다 이렇게 조언도 막 해주시고, 그리고 막 스님께서도 저희 눈높이에 맞게 뭐 여러분 영원한 건 없습니다. 프로듀스 101을 보십시오 이러면서 하고, 이렇게 되게 친근하게 많이 해주시려고 하셔서 그런 점에 되게 매력을 많이 느꼈고, 또 같이 활동하고 있는 법우들도 되게 좋은 법우들이 많아서.
내가 느꼈던 개인적으로 애들한테 홍보했던 불교의 매력은 어쨌든 사람들이 술자리나 이렇게 회식 자리에서 밥 먹는 자리에서 정치 얘기, 종교 얘기 하지 말라 그러는데 그 이유가 종교나 정치가 가치관을 되게 잘 보여주잖아요. 통합할 수 없는 가치관들을. 근데 어쨌든 그 둘 중에 하나가 같다는 거는 의외로 종교가 같은 사람들끼리 그렇게 모아놓으면 생각하는 게 비슷해요. 그래서 친구 사귀기가 더 편한 건 맞아요. 가치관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요. 다른 동아리에.
동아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강제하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좀 그런데 불교 동아리는 오면 오는 대로 나가면 나가는 대로 약간 그런 것도 있고 템플스테이 가는 거를 이제 많이 이제 불교 동아리들에 홍보를 하긴 하는데 실제로 방송에 템플스테이 나오면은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쉽사리 내가 실천을 하기는 쉽지 않은데 불교 동아리는 우리랑 같이 가자라는 느낌이다 보니까 불교 동아리 가서 템플스테이 와보고 이제 진짜 마음을 정착하게 되는 친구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지? 그치.
대불련의 성비가 궁금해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맞아. 딱 이렇게 2대1?
2대1.
여성 불자들이 월등히 많고, 그래서 중앙에서 활동하는 학생들도 보면, 그러니까 약간 간부직으로 활동하는 학생들도 보면 여성이 좀 많아요. 얘도 이제 중앙회장, 그러니까 총 대불련 회장을 했었는데 중앙회장도 최근을 보면 여성,
여성회장.
여성회장.
근데 그렇다고 해도 신기하게 저희 행사를 하면은 막 남자 30, 여자 70은 아니고 50, 50, 60, 40 이렇게 맞춰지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그 남자들의 이렇게 주기로 군대를 갑자기 우르르 가면 여성 비율이 높아지고 갑자기 군대를 우르르 나오면 갑자기 맞춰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진짜 예비군 남자들도 활동하기 좋습니다. 저는 아직 예비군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공감할 수가 없습니다만, 총을 어떻게 쏘는지도 모르는데.
양심이 없어.
대불련이 이제 학교를 졸업하면은 끝나나요?
끝난다고 볼 순 있는데 사실 이제 각 불교 동아리 각 대학교마다에서 이제 졸업하고 동문으로 남아서 계속 지원을 해주는 분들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불교계에 종사하면서 오래오래 더 함께하는 분도 있고, 그다음에 졸업한다고 해서 이제 너 대불련 오지 마! 라고 하진 않아요. 그래서 졸업하고도 그래도 대불련 함께 나와서 캠프도 오는 친구들도 있고 행사했을 때 같이 함께 하기도 하고 해서 졸업했다고 저희가 배치진 않아요.
인재 풀이 있어요. 졸업자 인재 풀들이. 그래서 거기서 계속 끊임없이 갖다 쓰죠.
대불련을 활동을 하고 나서 여거를 활동하다가 열심히 하다가 그분들은 과연 다 어디로 가나요?
3, 40대.
아니, 20대
아니, 20대 후반,
네.
부터 30대.
후반부터
근데 이때 막 취업하기 시작하니까 막 마음의 여유가 진짜 더 없어져서 학교 다닐 때는 그래도 공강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없으니까 아예 사찰 나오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제가 본 경우들 중에서는 지도법사 스님 있는 사찰 가서 그냥 같이 차담하는 정도로 불자로 활동한다거나 아니면 진짜 그 대학교에서 창립제 같은 거 할 때 아, 내 후배들이 뭘 한대 해서 그거 저거 보러 와주거나 약간 그 정도까지는 하는데 그 나이 텀에서는 뭔가 다른 데 소속돼서 뭔가 하거나는 아직 많이는 못 봤어요.
맞아.
사실 쉽지는 않아 하더라고요.
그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네.
그나마 있는 게 사찰 청년회인데 그것마저도 사실 그 사찰을 정말 그 전부터 다니지 않았다면 조금 접근하기도 힘들고, 사실 대학교 동아리의 제일 장점은 내 또래 학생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건데, 템플스테이를 가도 대학생 눈높이에 맞고 뭘 하나만 해도 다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함께 참여하는 건데, 딱 그 대학교를 나가고 이제 불교계에서 보면 정말 또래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은근히 없고 약간 그렇더라고요.
맞아, 사찰 청년회. 그치. 그거 하나 있어야 돼 진짜. 만들어봐 내가.
또? 내가?
불교를 좋아하는 청년 홍사훈
박유진!
전혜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호다닥.